삼성전자가 공개한 글로벌 빅테크 기업과의 대규모 위탁 생산의 주인공이 테슬라로 밝혀졌습니다. 삼성전자는 이십팔 일 오전 글로벌 대형 기업과 이십이조 칠천육백사십칠억 원 규모의 반도체 위탁 생산 계약을 수주했다고 공시했는데요. 같은 날 일론 머스크는 삼성전자와 테슬라의 차세대 칩 생산 계약을 맺었다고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밝혔습니다. 머스크는 X를 통해 삼성의 텍사스 신규 공장은 테슬라의 차세대 에이 십육 칩 생산에 전념할 예정이라며 이 공장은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. 테슬라는 티에스엠씨를 통해 생산하는 에이 십오를 거쳐오는 이천이십칠 년부터 에이 십육 칩을 테슬라 차량에 탑재할 계획인데요. 계약 기간은 이번 달 이십사 일부터 이천삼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로 팔 년 이상의 장기 계약입니다. 이번 공급 계약은 작년 삼성전자 총 매출액 삼백조 팔천칠백구억 원의 칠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이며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에서 단일 고객 기준 최대급 계약으로 알려졌습니다. 삼성전자는 이천삼십 년까지 한화 약 오십사조 원 이상을 투자하기로 하고 내년 가동 개시를 목표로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의 파운드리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.